안녕하세요. 미미요리의 미미맘입니다. 오늘은 재미네부엌에서 만든 카레 소스를 가지고 카레 덮밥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먼저 물을 팔팔 끓여주시고, 어, 그리고 이 소스가 원래는 냉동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요런 경우에는 지금 해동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요거는 얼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해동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끓는 물에 사, 오 분, 또 해, 어, 해동이 안 돼 있는 제품으로는 얼린 제품은 팔 분에서 십 분 정도를 끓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냄비에 물이 끓고 있어요. 어, 소스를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을 때, 네, 소스를 넣으시고요. 어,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녹여있는 소스이기 때문에 사, 오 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어, 시간이 사, 오 분 경과했어요. 그래서 제가 소스를 빼겠습니다. 절취하셔가지고 밥에다가 부어주겠습니다. 네, 재미네부엌의 카레덮밥 소스를 이용한 카레덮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요즘 같은 핵가족 시대에 정말, 어, 손이 많이 가는 요리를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이런 재료들을 여러 가지를 써서 아주 간단하게, 어, 그러나 쉽게, 어, 요리가 되었고요. 어, 이 재미네부엌에서는 이 외에도 불고기 덮밥, 제육덮밥, 또 짜장덮밥, 어, 카레, 카레 소스의 또 매운맛, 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외에도 더 염-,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어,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